장학금은 보통 성적이 우수한 학생들에게 지급됩니다. 기업이나 향촌에서 지급하는 장학금에는 어려운 형편에서도 배움의 끈을 놓지 말라는 뜻이 담겨있기 마련인데요. 강동구에서는 지역사회 어르신들이 앞장서는 장학금 수여가 연일 펼쳐지고 있습니다. 유현숙 기자가 전합니다.
이곳은 강동구 동남로에 위치한 골프장입니다. 이곳에서는 해마다 분기별로 네 차례씩 관내 고등학교 스무 명에게 장학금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십칠 일에 열린 장학금 전달식에서도 총 칠백여만 원 규모의 장학금이 전달됐습니다. 이번이 예순두 번째 장학금 전달식입니다.
조금이라도 보탬이 된다라 그러면 지역사회에서 이것도 하나의 뭐 봉사가 아니겠냐 그런 생각.
장학사업이 펼쳐진 또 다른 곳은 어르신들의 사랑방인 경로당입니다. 이곳은 어르신들이 안 쓰고 모아둔 경로당의 운영비로 인근 고등학교에 장학금을 지급해 화제가 됐습니다.
우리들이 어른이 어른답게 살으려면은 뭔가 좀 보람 있는 일을 하자. 그래서 회비 삼만 육천 원이면 하루 일 인당 백 원꼴이 안 됩니다. 구십 몇 원. 그리고 찬조금 하시는 것도 많이 있어요. 이것을 헛되게 쓰질 말고 일 년에 백만 원씩을 학생에게 지급하는,
구암경로당은 윗사람을 공경하며 구부들과 잘 지내는 학생을 장학생으로 선정해달라는 특별한 조건을 걸었습니다. 학업에 앞서 먼저 좋은 사람이 돼야 한다는 어르신들의 철학이 녹아있는 대목입니다.
그분들과의 화합을 잘하는 그런 사람이면은 이게 사람다운 사람이거든. 그런 사람다운 사람으로 사는, 살으려는 학생을 일명을 학교장님에게 선정해 주십시오.
장학사업을 통해 어르신들은 나누고 베푸는 삶의 가치를 앞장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씨앤앰뉴스 유현숙입니다.